오케이. 이 게임이 무슨 게임이냐면,
아, 좋았습니다, 형님. 아이, 나 릭 존스잖아.
아니요, 뚱인데요.
어, 너 이, 너의 이름은 릭 존스야.
그래, 내 이름은 릭 존스야.
어, 그 다음에 거기 보면 장비 들어가면은 장비들이 있지.
그죠?
어, 그러면은 그 장비들을 원하는 것들을 끼면은 돼.
일단 후추 스프레이 있어야 돼.
어, 어, 그치. 간을 맞추려면 후추가 있어야지.
어. 그치?
어,
그리고 좀 지져야지. 간을 맞춘 다음에 볶아야 될 거 아니야. 예, 테이저건을 들어.
테이저건을 들고 마무리는 뭘로 하게?
어, 따버리는 거지.
아, 열쇠로?
그치? 모조리 따버리는 거지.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시작, 엔터.
내가 존 라임즈 하면 안 돼?
모르겠다.
나 머리 있고 싶어.
<laughs> 뭐 머리야?
나, <laughs> 내 머리랑 얼마나 더 오랜 시간을 보낼지도 모르는데 그 벌써부터 그 빡빡이 시킵니까 저한테?
자, 스토리는 뭐 중요하지가 않아.
아, 보고 싶었는데.
어, 잠깐만.
뇌를 비우면 되지. 여긴 템플스테이니까.
그치. 그치, 우리 템플 <laughs> 너는 뇌가 아니라 머리, 머리카락까지 비어져 있는데?
이게 섬광탄이 이래서 필요가 없는 거라고 내가.
아, 머리로 반사를 한다.
어. 그치. 섬광탄이 필요가 없지. 조명 밑에 있으면 되거든.
아,
오.
어우, 어우, 든든하게 생기셨는데?
어우. 아이, 나 벌크업 했다.
어, 덩치가 더 커. 목소리가 야 변조된 게 더 맞아 저기에.
<laughs> 괜찮은데? 그래서 오늘 이거 못 깨면은 퇴근 못 해요?
어, 그치. 아니, 일단 퇴근 날짜는 정해져, 아니 퇴근 시간은 정해져 있어.
<laughs> 날짜요?
아니, <laughs> 일단 시간 정해져 있는데 깨봐야지. 깰 수 있냐가 문제인데.
오케이. 아이, 그, 두 시간 컷 하자고.
어, 일단 어, 건너 뛰어볼게.
두 시간 컷 하고, 뭐, 뭐, 이상형 월드컵, 뭐, 뭐, 그런 데나 하러 갑시다.
응. <laughs> 두 시간 컷 할 수 있을까?
누가 운전했어?
자, 네가 운전했어.
누가 운전했어? 어우, 예.
어, 이게 이제 우리의 저거 저거고 일, 이, 삼, 사가 아이템 선택이야.
일, 이, 삼, 사, 후추, 에, 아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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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그래, F가 주먹질. 어, F가 주먹질이고, 아!
아!
어, 이러면 이제 다시 하는 거야. F가 주먹질이고 E, E를 누르면, 조준하고 E를 누르면 무릎을 꿇릴 수가 있어.
왜 주먹을 했는데 총알이 나가? 잠깐만. E를 누르면은 이렇게 고함 칠 수가 있어.
에프비아이!
어, 에프비아이 이거 할 수 있어.
에프비아이 open up!
어, 그래서 무릎을 꿇리고 수갑을 채우면 되고, 그리고 여기 수많은 범죄자들과 그리고 그 뭐냐 이 시민이 있어, 이 안에.
이거 뭐 어떻게 굴려요? 그리고 내 등을 노리는 형과.
어, 그치.
오케이.
이렇게.
아!
그런데 중요한 게 뭐냐면은 그 범, 여기 이게 막상 다 들어가서 죽인다고 게임이 clear 되는 게 아니야.
오케이. 예, 예,
이, 이래서 어려운 건데, 범죄자가 너한테 총을 들기 전까지 넌 걔를 사살하면 안 돼.
예. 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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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좀, 그런데요? 이거, 여기, 그, 좀, 미국 아닙니까?
어, 미국이야. <laughs> 근데 미국도 그건 안 돼.
<laughs> 여기 미국 아니에요?
근데 미국도 그건 안 돼.
야, 자, 야, 미국에선 경찰이 짱 아니었어?
아니야, 아니야.
뭔가, 뭔가 이상한데?
어, 미국도 그러면 안 돼. 그러니까,
내가 아는 미국 경찰은 그 영화에서 그렇게 안 나오던데.
그러니까 마치 그 시, 실제 같은 거지. 그리고 실제 같은 약간 그런 진압을 해야 돼. 그래서 굉장히 신중하고 굉장히 호흡이 맞아야 돼.
어.
그래서 이거를
오케이, 에프비아이, open up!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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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Get down now!
Sit down!
Get down!
아우!
Get down!
Get down!
Get down now!
Get down! Oh! No! Steve! Steve! 아!
어, 이렇게 다시 하게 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마치 영화의 한 장면 같았다.
응. Let's go, let's go. 오케이, let's go move on.
어, 이거 체포해봐.
어, sit, sit down!
한 대 때, 뭐, 자, 묶어 이제.
Sit down! 어, 잠깐만, 이거 음성 인식되는 거였어?
어, 이를 이를 해서 이를 해서 저거 해. 묶어.
타협은 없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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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죽잖아.
어, 잠깐만, <laughs> 야, 죽이려고 했어? 이를 눌러서 저 일단 묶어.
아, 안,
오케이. 이러면 점수 점수 얻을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에프비아이, 에프비아이!
Get down now!
Get down!
Get down now!
Get down!
Get down now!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총 든 거 같다, 저기.
Hands up!
어, 저기 총 든 거 같다.
Get down!
어! 오케이. 이렇게 응사를 한 거를 제압을 하면은
죽이고
Get down!
페널티가 없어.
싶지 않아.
근데 아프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어, 근데 왠지 내가 아파.
예, 전화 와요.
자, 여기.
이게 뭐예요?
On the ground now!
어! 어!
어, <laughs> 총을 들 때까지 기다리는구나.
이제 뭐예요?
어,
집에 갈래요.
자, 정의 집행을 그렇게 하는구나. 잠깐만.
Get down now!
저렇게 E를 눌러서 만약에 말을 들으면 제가 저렇게 엎어지거든? 가서 묶으면 돼.
이제 퇴근하면 안 돼요.
Get down now! On the ground now! Get down now! Get down now!
그 시프트 누르면 달린다. 참고로.
이제 알았.
오케이, 체포 성공. 시프트는 달린다.
다다다다다다 이거 스태미나 있습니까?
어디부터 처리할래?
어, 어, 식량 창고.
여기? 비어있지? 어, 다행이다. 자, 여기, 여기 한번 가보자.
침대방, 침대방.
침대방?
침대가 두 개야, 두 개.
침대 두 개인데?
사이좋은 녀석들. 일어나. 왜 없어?
좋아, 증거 발, 야, 화장실, 화장실. 오, 제 총을 들었어?
어, 어,
아, 뭐 그랬겠지 뭐. 그러니까 쐈겠지.
어!
어우, <laughs> 좋은 반사신경이야. 그치, 공권력을 상대로 총을 들면 안 되지.
어, 이게 좀,
우와! 이 다크 소울이랑 비슷해. 이러면 처음부터 해야 돼.
어, 어, 마음에 들어.
어, 이래서 어려운 거야.
어, 마음에 들어, 마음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마, 마, 마이크 조정 좀 할게. 이렇게 하면 소리가 좀 낮아지려나?
들어. 어!
좋아, 가보자.
오케이. 무슨 일이 있었지, 방금?
그러니까 도르마무.
도르마무,
Get down!
I have a bargain.
Get down now!
어, 잘했어.
Get down now! Get down now!
어디 경찰 아저씨한테
Get down!
도르마무,
총을 들라고 가르치, 어, 어디서 가르쳤어? 어?
이게 바로 아메리카의 공권력이다. 아메리카.
네, 제 친구입니다. 잠깐만, 잠겨있어?
제가 문을 잘 못 열어요.
오! 어이. 잘했어, 잘했어. 여기 이제 이런 거 있지, 증거물. 이런 증거물도 먹어줘야 돼.
에이, 뭐, 이거 칠판 지우개잖아.
어, 이거 행복해지는 가루. 그런 거 먹어줘야 돼.
행복해지는 가루야?
어.
아,
아! 아!
어, 어, no! 마이크!
Hands up!
천천히 가야 돼 이거.
Hands up! Hands up!
Hands up!
Hey, 형수, don't do that!
오씨, nice shot.
Get down now! Get down now!
Don't do that!
Get down now!
에프비아이!
Get down now!
에프비아이!
Open up! 오! 오, nice nice. 총 들었어.
아!
On the ground now!
마이크! 마이크!
괜찮아. 임무만 성공하면 된다.
마이크! 아니, 일으켜달라고.
그거 못 일으켜줘. 뻗으면 끝난 거야.
Get down!
오! Nice. 오케이.
아니, 뭐, 내 주먹은 솜주먹이고, 형, 형 주먹은 뭐 핵주먹입니까?
가까이 가서 해야지.
왜? 아니, 뭐, 한 대 맞으면 된다고.
오! 어! 자.
도마무!
Hands up! Get down now!
Get down! Get down! 응?
Get down now! Hands up!
Get down!
야, 이씨! <laughs> 마이너스 됐잖아, 지금.
Get down! Get!
그거 막 사살하면 안 돼. 그럼 마이너스야. 못 깨. 다음 스테이지로 못 넘어가.
총 들었는데? 이상하다.
<laughs>
이상하다. 총 든 것처럼 보였는데.
Get down now!
Hey, get down!
Hands up! Hands up!
깼다.
Get down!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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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공포 사격하면은 엎드리기, 저 총을 버리긴 투항하기는 해.
Get down!
Get down!
오케이, 하나씩 묶어.
에이, 잘못 왔나 본데 유치원인가 봐. 애들이 다 순딩이야.
<laughs> 이걸 내가 어떻게
Get down!
후니 선배님이랑 할 생각을 했을까?
Get down! Get down! Get down! 어! 어!
야, 죽여버리면 어떡해! 어?
응?
그 몇 번 때리면은 애 죽어.
오케이. Alright. Four dollar.
On the ground now! On the ground now! On the ground now!
이걸 어떻게 내가 이 후니 선배님이랑 했지 이걸?
제가 문을 잘 못 열어요.
Hands up! Get down now!
그 문을 근접으로 때리면 열 수 있어. 몇 번 때리면.
어렸을 때 문 여는 법을 못 배웠어.
On the ground now!
근데 너 문 따개 가져왔잖아.
아. 아.
<laughs> 모르고 있었어?
아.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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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뭐 뭐 뭐.
후, 후추 스프레이.
시민한테 그걸 왜 쏴? 왜 양념을 해?
Now!
오케이, 신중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Get down now!
자, 여기, 여기 한번 갈까?
오케이.
오, 효과 있는데? 어, 괜찮은데? 너, 너 그 후추 어디서 가져왔어? 사정거리 왜 이렇게 짧아?
오케이. 이건, 이건 어떨까? 테이저 원시래. 어! 어?
왜?
잘 봐.
테이저건 좋아?
잘 봐. 어!
오, 괜찮은데 테이저건.
나의 것으로 만들 수 있어.
Get down!
이제부터 너희 내 장난감이야.
Hands up!
<laughs>
오, 괜찮다 테이저건. 하지만 난 주먹이 더 빠르지.
어!
오, 후추보다 괜찮네 테이저건.
후추를 무시하지 마라. 후추 들 거야.
자, 여기.
Get down now!
오! 와! 뒤를 부탁하네.
누구야? 누구야? 후추 스프레이 맛을 보여주겠어. 간다! 정의의 후추 스프레이! 어어어어어.
<laughs> 아, 잠깐만, 뭔가 남은 것 같은데?
어?
증거물, 증거물 하나 안 먹은 거 아니야? 사람인가 저거?
템플스테이 왜 장기간 하는지 알겠구만.
On the ground now!
Get down now!
Get down now!
아, 손 들어! 어이, 음성인식쟁이.
On the ground now!
아!
안 돼! 제 의사는 딱히 상관없는 거군요.
어차피 보너스가 안 좋으니까.
오케이.
Hands up! Get down now!
이, 이, 그 뭐라고 해야 돼? 초록색 난닝구들이 착한 것 같아.
걔네가 시민이야.
마이크 오. 뭐, 누가 시민이야. 덩치가 우리만 한데. 이건 뭘.
오케이, 가루 먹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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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Hands up! Hands up!
오케이, 체포 완료.
나도 해봐야지. 어, 내가 쏘면 죽지? 하나.
어! 야, 씨, 시민을 죽이면 어떡해.
이게, 이게 엔딩이지, 이거 깨면.
Hands up!
어! 어! 어!
이 자식이 쫄질 않아?
이게 엔딩이지.
눈앞에서 총이, 총알이 날아다니는데.
이 녀석 프로야.
오, 그치. 무기를 들지 않으면 쏘면 안 되는데. 오케이.
아니, 먹었지롱. Shotgun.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Shotgun 먹었지롱.
Hands up! On the ground now!
문 열어.
On the ground now!
너에게 삼 초의 시간을
Hands up!
그렇지. 총 들면 쏘면 돼.
줬, 줬었다.
Get down! Hands up!
이것이 공권력이다. 희망편.
이게 미국 경찰이야.
Down!
다 손 들어.
좋아, 좋아.
법 위에 우리가 있다고. 너 임마, 너, 너, 너.
Now!
어?
뭐 증거를 하나 못 먹은 것 같은데?
모두 정리한 것 같은데요? 아니야. 여기 봐봐. 이 귀여운, 이 귀여운 초록색 아이 봐요.
아.
너무 쓰다듬어주고 싶게 생겼잖아.
오케이.
예! Yeah! 엔딩이지. 이제 이상, 이상형 올림픽 하러 가자.
아니, 이래야 이제 일 탄이야. 이래야 일 탄 끝났어.
깜짝마! 이 동네는 특히 그 상당히 말을 빨리 하는구나, 다들.
어, 어.
그것도 또박또박.
좋아, 이제 이 편, 이 탄이야.
오케이.
어? 서, 섬광탄 가지고 가야겠다.
후추 스프레이.
문딱. 아, 이거 저 뭐냐, 스파이캠도 있다.
Taser gun. 오우.
테이저건 괜찮은 것 같아, 테이저건.
Flashbang. 아니야.
야, 후추 빼야지, 후추.
나는, 나는 한 손은 비, 비운다. 한 손은 비운다.
좋아.
아, 왜 시작하자마자 총을 쏘고 그러십니까, 그거.
자, 이게 스파이캠을 쓰면은 안을 이렇게 볼 수 있어.
전 안 보이는데요?
아, 그래?
보이는 건가? 보이, 보이, 보이는 건가? 안 보이는 것 같은데요?
뭐 대충 왼쪽에 하나?
On the ground!
아!
아, 회전 회오리!
Get down! Get down now!
오케이, 오케이.
Hands up!
합법적인 공권력이었어.
넷, 넷.
Get down!
Hands up!
어, 좋아.
Put hands up!
Get down!
합법적이야.
Get down now!
오!
Hands up!
어!
Get down now!
Hey, hey, 킹반이, hey!
On the ground now!
윌슨! 윌슨!
어!
윌슨! I'm sorry, 윌슨!
잠깐만, 저기 안에. 아!
회전 회오리!
자, 조심해서 들어가. 아, 시민! 잠깐만.
무고한, 기스, 그, 그, 어쩔 수 없는 거 아닐까? 뭐, 그, 엔딩에서 나왔잖아.
네가 문 열어봐. 문 열고 비켜. 비켜. 풀뱅!
아! 내 눈! 아! 내 눈! 아! 나도 먹, 어, 나도 걸리네.
그걸 왜 네가 걸려?
나는 빡빡이를 안 걸릴 줄 알아.
Get down!
후추 스프레이!
Hands up! On the ground now! On the ground now!
Taser gun!
어, 테이저건 괜찮네.
Get down now! Get down now!
근데 얘네가 떨군 총도 증거물로 먹어야 돼.
Taser gun!
<laughs> 근데 테이저건 괜찮은데?
Taser gun!
어, 야, 테이저건 괜찮다.
On the ground now! Hands up! On the ground now!
Taser gun!
그 총알 없어?
후추 스프레이!
Hands up!
후추 스프레이!
어, 잘했어. 자, 풀뱅 한번 또 까자.
어! 아, 내 눈! 아, 내 눈! 아, 내 눈!
어, 좋아. 어, 나 테이저건 들고 와야겠다. 테이저건 괜찮네.
예!
예, 오케이. 좋아. 일 탄 깼고, 이 탄
우리가 해냈어, 릭!
새로운 팔로워가
깼고.
이번 템플스테이에선 얻는 게 많구만.
감지되었습니다.
그치.
총도 줘, 스님들이.
어디 보자.
Taser gun! 후추 스프레이!
나도 테이저건. <clears throat>
왼손은 거들 뿐. 어? 안 돼. 없음.
아, 그거, 그거 가져가. 보스톡스.
보, 보톡스?
아니, 보스톡스.
<laughs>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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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있잖아. 그 문, 문 밑에 캠. 어, 그거, 그거, 그거.
어어어어어, 관음증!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clears throat> 가자. 테이저건이 뭐냐? 오케이, 이거지?
Taser gun!
자, 한번 확인 좀 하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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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을!
레이저, 레이저 와이프.
야, 이거 레이저 총인데 거의?
레이저 와이프.
<laughs>
레이, 레이저 와이프.
죽겠. 잠깐만.
Get down now!
왜 슬픈 예감은
테이저건도 총알이 있네.
Get down now!
아!
틀린 적이 없나. 너는 괜찮다며.
잠깐만, 나 카테고리 좀 만들고 올게. 폴리스 스토리 있나? Stories 있구나. 네, 만들었습니다. 가, 다시고. Taser gun. Taser gun 괜찮네.
Taser gun! 레이저 빔. 오!
그걸 빈당하냐? 오, 이 피카츄 괜찮네.
Get down! Get down!
나는 분명 범인을 본 것 같아.
Get down!
범인은 절름발이. 범인은 절름발이.
Get down!
Get down!
오, 좋아, 테이저.
Get down! Oh!
Get down now!
오, 괜찮은데 taser gun? 이... 야, taser gun이 개오피네.
Get down! Get down! Get down, people! 아, 뭐.
어, 괜찮네, taser gun.
야, 넌 엎드릴 거면 엎드리고, 그, 그, 덤빌 거면 덤빌든가 뭐. 하나만 해라.
오케이.
어, 얘가 안 엎드려.
F로 때려.
이게 나 계속 지그시 보고 있어. 매력적이야.
어, 눈 깔어 하면 돼. 자, 이 안에.
아우! 아!
<laughs> 임무는 성공했어.
왜 슬픈 예감은 틀린 적이 없.
나루토에 나왔어. 임무가 제일 우선이라고. 아, 근데 씨, 포인트 안 차가지고 다음으로 안 나, 안 넘어가. 못 깼어.
원래 두 명이 모이면 그 중에 한 명은 반드시 쓰레기가 있다.
그치?
와! 둘이잖아.
임무도 성공 못했어 우리. 포인트 모자라가지고.
Hey! Hey!
어우 좋아.
문 열어, 임마.
Hands up!
어!
Hands up!
어딜 도망가!
문 열어! 문 열라고, 어?
뭐야? 에이.
형, 쟤 방금 봤어? 나 껴안고 있었다니까?
<laughs>
나 껴안고 있었어!
어우 잘했어.
따뜻하게.
아!
어, 뭐야?
제가 시민을 죽였어.
어!
좋아 좋아.
후추 스프레이!
순조롭게.
와!
뭐야 왜 죽었어?
후추 스프레이. 후추는 요리할 때 쓰는 거야.
그치, 범인 잡을 때 후추를 써. 왜, 왜, 야, 얘 왜 자수하고, 아! 숨어 있었네. <laughs> 자수한 줄 알았는데.
Taser gun!
Get down!
Get down!
좋았어.
아우, 아우, 아우! Taser gun!
오, 깜짝아. 다시 무기를 드네, 테이저건. 이 녀석들이.
이 녀석 한 대만 맞아.
Get down now!
아니, 두 대.
이것이 공권력이다.
방금 얘가 나한테 김두한 대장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야, 거기, 거기 행복해지는 가루.
어! 어이, 마법의 가루다. 조금만 있어도 행복하구만.
오케이. 체포했어.
내 생각엔 말이야, 이거를 둘이서 나누기엔 좀 적은 것 같아.
자, 여기 열 개. 네가 테이저건 쏴.
아, 나, 나, 나 좋은 거 있음, 좋은 거 있음.
뭐.
들어가, 네, 문, 문, 문 열어줘. 후추 스프레이!
너 쟤 총 들고 있었으면 너 죽었어, 이미.
회전, 회오리!
와, 야, 야, 잠깐만.
따라라라, 따라라라, 따라라, 따라라라, 따라라라, 따라라, 따라라.
와, 어, 어이, 깜짝아. 어이, 두 마리였어. 뭐야, 엔터, 엔터 없어?
엔터.
엔터 눌러, 엔터. 오케이. 오케이, 녀석을 잡았어.
우리 이 게임 잘하는 것 같아요.
아니야, 속단하긴 일러.
우리 이 게임 좀 잘하는 듯. 후추 스프레이, 테이저 건, 빈손, 엔터.
후추 스프레이 좀 빼 그냥. 좋아, 고.